정보가 있는 시사 토크쇼 장윤선의 팟짱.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팟짱 장윤선입니다. 오늘은 10월 29일 수요일입니다. 저는 지금 현재 서울 여의도 국회 본청 앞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평상시에 보던 국회 본청 앞 현장과 좀 색다릅니다. 일단 세월호 가족 대책위 어머니들, 아버님들 계신 본청 2층 바깥에 노란 주황색 질서 유지선 경찰들이 쭉 에워싸고 있고요. 어머님들이 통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깥에 너머에는 굉장히 많은 사법경찰들이 줄을 서서 있는데요. 느닷없이 왜 이런 광경이 펼쳐지는지 현장에 계신 유경근 가족대책위 대변인님을 만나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은이 아버님.
예.
네. 어제 어디서 주무셨습니까?
예, 여기서 본청 앞에서 잤습니다.
네. 지금 제가 평상시에는 이런 폴리스 라인을 볼 수가 없었는데 오늘 굉장히 길게 폴리스 라인이 쳐져 있어요. 가족 대책위 어머님들 몇 분 계시지도 않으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경찰들이 삼엄한 경계를 하고 있는 거죠?
예, 조금 후에 아마 대통령께서 국회 본회의 시정연설을 하기 위해서 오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저희 가족들하고 대통령을 좀 차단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병력들이 동원이 된 것 같네요.
몇 시부터 이렇게 돼 있는가요? 저희 지금 8시 녹음 중인데 아침.
예, 자다 보니까 좀 어수선해서 깼는데 아침에 7시부터 좀 분주하게 왔다 갔다 하기 시작을 하더니 이제 바로 병력들이 와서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네요.
네. 예. 네. 경찰들이 지금은 줄줄이 이렇게 서 있기는 한데 또 물건들도 갖다 놨다면서요.
어떤 물건이요?
<laughs> 방망이.
아, 예. 아까 오전에 올 때는 경찰들이 이제 곤봉을 좀 많이 들고 왔었죠.
곤봉이요?
예, 예. 곤봉을 좀 들고 있었는데, 그 오마이뉴스 카메라가 촬영을 하니까 어느샌가 다 곤봉을 치워버렸네요. 예.
지금 현장에 어머님들, 아버님들 모두 한 몇 분 정도 계신 건가요?
예, 지금 어제 밤부터 같이 여기서 잠을 잔 가족들은 한 50명 정도 되고요.
네.
지금 안산에서 또 한 30여 명의 가족들이 이제 곧 도착을 할 예정입니다.
30분이요. 그러면 총해서 가족분들 80분 정도 이 국회 앞에 도착하시는 건데 그분들이 대통령을 만나는 걸 차단하려고 이렇게 차단막을 쳐놓은 거다. 도대체 이 광경을 국민들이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박근혜 대통령 언제든지 만나겠다라는 입장을 지난 5월에 밝히지 않으셨나요?
네, 그랬죠. 그동안 두 달이 훨씬 넘는 시간 동안 저희가 청운동 앞에서, 청와대 앞에서 대통령을 좀 뵙고 싶다고 아직까지도 천막을 치고 앉아 있는데 한 번도 답을 주신 적이 없죠. 근데 오늘 같은 이런 기회가 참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주 자연스럽게, 긴 시간은 아니겠지만 자연스럽게 마주치고 대화를 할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했는데, 물론 뭐 공식적인 이유는 뭐 대통령 경호상의 이유 때문에 하는 거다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저희가 누차 얘기를 했거든요.
네. 네.
어떠한 그 물리적인 행동이라든가 뭐 욕설이라든가 어떠한 그 모션도 취하지 않겠다. 그냥 지나가실 때 우리는 만나서 대화만 나누면 된다 라는 것을 아주 여러 차례 밝히고 또 전달도 했는데 뭐 그렇게 잘 안 되는 것 같네요.
네. 네.
물론 이 와중에 또 지나가시다가 문 열고 보자고 하실지 모르겠는데 뭐 그러기에는 너무 좀 경계가 삼엄한 것 같습니다.
네. 사실 대통령께서 국민들을 못 만날 이유가 없죠. 언제 어디서든 우리 국민들을 따뜻하게 맞이해줘야 할 분이 바로 대통령인데 그 대통령을 만나겠다고 청운효자동에서 무려 지금 석 달 넘게 농성을 하고 계시고 또 세월호 참사 빚어진 게 벌써 6개월이 훌쩍 넘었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도 이렇게 사람들의 벽을 치고 대통령을 만나는 거를 막는다는 것 자체를 좀 이해하기가 어렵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는데요. 세월호 특별법 협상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예, 이제 여야에서 얘기하기는 뭐 얼마 안 남았다. 거의 다 합의를 보고 몇 가지만 남아있다고 얘기는 하는데, 그 남아있는 몇 가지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네.
그런 부분이 아직 완전히 합의가 안 된 걸로 알고 있고, 특히 저희 가족들의 의견이 아직 100% 반영이 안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물론 저희 가족들의 의견을 100% 반영한다고 했을 때 많은 분들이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주장한 내용을 가만히 들여다보시면 굉장히 합리적이고 또 굉장히 양보를 많이 한 그런 내용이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 부분 다 반영을 하시겠다고 했는데 아직까지 합의가 안 돼 있는 상황이고, 아마도 오늘 대통령 오시기 전에 모든 합의를 끝내놓고 편안하게 들어가시도록 하려는 그런 생각들이 있었던 모양인데, 뭐 아직까지는 그렇게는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상황에서 안산에서 도착을 하면 이분들이 이제 함께 이 본청까지 들어오셔야 될 텐데요. 제가 현장을 둘러봤더니 정문은 물론이고 북문, 남문, 서문, 동문 다 경찰들이 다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들어오는 차량들은 들어올 수 있는데 지난번에 안산에서 버스로 왔을 때도 출입을 굉장히 막았던 지난 뜨거웠던 8월 여름을 기억을 하는데요. 이번에도 만약 그렇게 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현재 대한민국 국회에서는 유일하게 출입이 안 되는 사람들이 저희 유가족들입니다. 출입이 안 되거나 굉장히 어렵거나 유가족만 이렇게 통제를 하고 있는데 아마 오늘도 예상컨대 버스가 들어오는 거는 불가능할 것 같고요.
네.
다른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알아서 요령껏 들어오기도 했는데 오늘은 그것도 가능할지 어떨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좀 힘들지 않을까 생각을 하네요.
통제가 막히면 그냥 그 길로 다시 안산으로 돌아가셔야 되는 건가요?
아마 저희 부모님들이 그렇게 하라고 그래도 그렇게 안 하실 것 같아요. 아마 그러면 문 밖에서라도 좀 목소리를 들려드리기 위해서 애들을 쓰실 것 같습니다.
네. 청취자 여러분, 국회는 민의의 정당이고 국민 모두의 뜻과 생각이 반영되는 의회입니다. 그런데 이 의회에 세월호 유가족들이 대문조차 들어오지 못한다면 문지방을 넘지 못하는 유가족들이 문지방을 넘지 못하는 이 현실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도 궁금합니다. 지금 이 상황이 좀 길어질 것 같은데요. 아버님, 제가 다른 어머님들도 만나보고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장윤선의 팟짱.
저희가 방금 전에 이 상황을 봤는데요. 어머니, 저희가 방금 유경근 대변인 만나고 왔습니다. 유경근 대변인께 상황 잠깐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일단 어머님 소개부터 해주시고.
저는 2학년 6반 정원석 엄마입니다.
네. 지금 언제부터 상황이 이렇게 됐습니까, 어머니?
저희 온 날부터 뭐 제일 처음에 우리가 그제 왔나?
네.
이틀 잤으니까 그때부터 밤에 오니까 또 오늘 아침 상황 뭐 있나 보니까 경찰이 벌써 딱 서서 우리 가로 다 막고 서 있어요.
네. 오늘 아침 상황.
그래서 너무 황당해.
예.
우리는 뭐 우리가 가서 해친 것도 아니고 우리는 그냥 그 자리에 그냥 있는 것 뿐인데 이렇게 했다는 자체가 너무 황당해요 지금.
네. 네.
음.
어머님은 언제부터?
언니.
말해. 응?
어머님께서.
나 어제 저녁에 왔는데.
예, 주무셨어요?
응, 잤어.
아침에 주무시고 지금 그러면 언제부터 경찰들이 이렇게
내가 7시 한 7시 정도 씻으러 왔나?
네.
그리고 이제 씻고 올라오니까 이렇게 꽉 찼던데 다. 어? 어. 좀 황당했지.
지금 예, 경찰들이 이렇게 있으니까 좀 어떠세요? 황당하고.
황당하고 기가 막히고 어이없고 막막하네요.
네. 박근혜 대통령 언제든지 만나 주시겠다고 했는데 지난 5월에 그런 말씀하셨는데 지금 계속 청운효자동에 계시다 또 오늘 국회로 오신 거예요.
네. 근데 만나줄 생각이 없는 것 같죠? 모르겠어요, 오늘은. 어떻게, 혹시라도 기대는 한번 해봐야 되겠죠?
네. 네. 예. 아침 10시에 시정연설 예정돼 있는데요. 만약에 10시까지도 계속 이렇게 경찰이 막고 있고 못 만나게 하면 어머니 어떻게 하시겠어요?
통곡이라도 해야 되겠지. 통곡이라도. 그죠?
어머님은 어떻게?
그 방법밖에 없잖아.
살려주라고 하고 싶어요. 살려주라고. 우리도 지금 아이를 잃었지만요. 너무 힘들어요. 응? 아이 잃은 것도 서러워 죽겠는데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고 너무 저 지금 어제 그저께 왔어요. 저희 아이 지금 집에 혼자 있어요. 찍은 애. 중3인데 혼자 있는데 걔를 두고 지금 이렇게 와 있어요. 그래서 아침에도 얘를 깨워서 학교 보내야 되는데 전화 계속 해도 안 받고 이렇게까지 저희가 애 잃고 해야 하냐 이거예요. 너무 억울하고 분하고 원통해서 못 살겠어 정말로. 원통해서 못 살겠다고 내가 정말로. 응? 우리가 무슨 죄예요 우리가. 어? 아이 이런 게 죄예요? 우리 잘못이에요 그게? 우리 잘못이 아니잖아요. 그게 너무 미치겠어. 대통령님께서 오신다니까 정말로 오셨다가 가실 때 저희 한 번이라도 얼굴 좀 보고 좀 가시면 좋겠어요. 부탁드립니다.
네. 어머니 박근혜 대통령님께 하고 싶은 얘기.
대통령님을 글쎄 유가족이 자꾸 만나겠다고 이렇게 만나봤자 일을 해결을 안 해주면 아무 소용이 없겠죠. 그러니까 듣고 자식 잃은 부모가 어떤 모습인가를 좀 보고 아파하고 진심으로 죄를 진 사람은 죄를 받게 하고 좀 저희들 백성을 다시 좀 감싸주는 그런 대통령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말씀만 그렇게 해놓고서는 지금 어디예요? 남의 나라 보듯이 그렇게 구경만 하고 그런 대통령한테 정말 실망했습니다. 제발 살려주세요. 그 말씀밖에 드릴 말이 없네요. 예.
아, 어머니, 어머니. 어머님 마지막으로 박근혜 대통령께 하고 싶은 얘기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는요, <clears throat> 다 엄마들 부모들 마음 다 똑같아요. 너무나 그날 지금도 이 마음이 항상 4월 16일 그날로 엄마들 마음이 다 갇혀 있어요. 그래서 정말 너무 예쁜 아이들 수학여행 가고 그렇게 너무 허무하게 진짜 억울하게 진짜 바닷속에 수장돼서 갔는데 정말 우리 아이들 그 한을 좀 풀어줬으면 좋겠어요. 정말 정말 10달 동안 그 예쁘게 힘들게 나와서 예쁘게 키웠는데 그 하나 보고 우리가 자식들이지만 막둥이라 더 예쁘게 자식들 다 보고 살았잖아요. 근데 그 자식을 이렇게 보내고 나니까 그 마음이 환장할 것 같아요. 우리가 죽어야 내 새끼를 있겠지만 진짜 우리 애들 한이라도 풀게 정말 우리 엄마 부모들 가슴에 맺힌 이 한이라도 풀게 정말 이 나라 안전한 나라 되게 좀 잘 되게 해주시고 제발 우리 아이들 좀 그 억울함 풀어주게 좀 부탁드릴게요. 우리 좀 제발 더 이상 우리 부모들 이 마음 더 다치지 않게 제발 헤아려 주셔서 우리 좀 진짜 살려준다는 마음으로 제발 생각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정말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네.
예, 그거 하나뿐이에요.
예, 어머니 힘내시고요. 지금 시간이 저희가 8시 42분 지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시정연설 앞으로 1시간여 정도 남아 있는데요. 저희 장윤선의 팟짱 오마이뉴스 함께 가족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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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윤선의 팟짱.
오늘 국회 박근혜 대통령 시정연설이 오전 10시 예정된 가운데 국회 경찰 병력이 상당히 삼엄하게 경계 중입니다. 현장 취재를 하고 있는 곽승희 기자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곽승희 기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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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에 몇 시에 나오셨습니까?
저희가 한 5시 반 조금 넘어서 국회에 도착했습니다.
네. 국회에 도착했더니 상황이 어땠나요?
저희가 도착했을 때 상황은 국회 본청 계단 앞 입구에는 경찰 병력 20여 명만이 경호를 서고 있었고요. 양쪽으로 유가족분들이 노숙을 계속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유가족분들은 약 30여 명이었고요.
네. 아침에 보니까 국회 미디어 담당관실에서 이 취재를 불허한다, 청와대 요청이었다, 이런 주장을 하던데 그게 어떤 내용인지 좀 상세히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예, 국회 미디어 담당관실에서 행정사무관님이 나오셨는데요.
네.
박근혜 대통령이 오늘 국회 시정연설하는 오는 그 과정을 청와대 풀단 기자단에서 촬영을 하기로 했답니다.
네.
그래서 국회 기자들은 박근혜 대통령이 지나가는 과정에 대한 취재를 하지 않기로 협조가 돼 있는 상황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적어도 9시 반까지는 저희 오마이티비 카메라를 빼달라라고 협조를 요청을 했습니다.
네. 청와대 취재 기자들은, 청와대 카메라 기자들은 어찌됐든 박근혜 대통령 중심으로 취재를 하는 것이고, 이 바깥에 계시는 세월호 유가족 취재는 해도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저희도 그렇게 판단을 하고 얘기를 드렸더니 이미 협조가 돼 있는 상황이라고 계속 그렇게 해주길 요구를 하셨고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취재 대상인 세월호 유가족분들이잖아요. 그래서 유가족분들께 혹시 이런 사실을 알고 있었냐, 혹은 취재를 우리가 빠지길 바라느냐라고 여쭤봤더니 절대 그렇지 않다, 계속 취재하기를 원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예, 제가 보니까 지금 이 세월호 유가족들을 취재하고 있는 것은 단 하나의 언론인 것 같습니다.
네, 오마이뉴스입니다.
어딥니까? <laughs> 네, 지금 오마이뉴스 카메라만 이 세월호 유가족들을 취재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평상시에 굉장히 많은 기자들이 세월호 유가족들을 취재하는데 유독 오늘은 세월호 유가족들을 취재하지 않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었던 것은 아닌가, 그런가요?
네, 그렇게 추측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경찰 병력이 약 유가족 농성장을 50여 명, 즉 100여 명 가까이 둘러싸고 있는 상황이 지속되다 보니까 카메라 기자와 사진 기자들이 지금 올라와서 촬영과 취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보니까 현장에 차벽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경찰 병력은 약 한 7시 40여 분쯤 이곳에 농성장을 둘러싸기 시작했는데요. 한 8시 20여 분, 방금 전이죠. 국회 본청 계단 앞에 주차장 쪽에 평소에는 국회의장만 차를 댈 수 있는 그런 곳인데, 네, 경찰차 3대가 들어와서 차벽을 쌓아놓은 상태입니다.
안산에서 유가족들이 올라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안산 유가족들은 국회에 들어올 수 있을까요?
유가족분들은 이 국회 앞에서 농성을 하시는 유족들을 만나러 온 것이기 때문에 못 들어올 이유가 없다라고 판단을 하시는 것 같고요.
네.
저희가 조금 전 생방송 리포팅을 통해서 약 25분 정도 오고 계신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네, 전달하는 과정에서 숫자가 착오가 있었고 훨씬 더 많은 분의 숫자가 지금 이곳으로 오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현장에서 곽승희 기자 더 수고해 주시고요. 팟짱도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마이티비 곽승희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장윤선의 팟짱.
의원님, 지금 세월호 유족들이 굉장히 울분에 차서 외치고 통곡을 하고 계신데요. 의원님 좀 지금 어떠세요? 저분들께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습니까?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서 말씀을 좀 부탁드립니다.
그냥 손을 한번 잡아주시면 참 좋을 텐데요.
박근혜 대통령께서 지금 지나가셨는데요. 그냥 지나가셨습니다.
글쎄요.
예, 아는 채 하지 않으시고 그냥 지나가셨거든요. 손도 안 잡아주셨는데 의원님은 어떻게 보실까요?
뭐 아쉽네요. 예, 저는 뭐 이렇게 손을 한번 잡아주시면 국민들이 참 좋아할 것 같은데요.
네. 네.
예.
의원님께서는 의회 안에서 좀 어떻게 역할을 좀 하실 건지.
잊지 않을게, 잊지 않을게, 절대로 잊지 않을게. 꼭 기억할게, 다 기억할게. 아무도 외롭지 않게. 잊지 않을게, 잊지 않을게, 절대로 잊지 않을게. 꼭 기억할게, 다 기억할게. 아무도 외롭지 않게. 1년이 가도 10년이 가도 아니 더 많은 세월 흘러도 보고픈 얼굴들 그리운 이름들 우리 가슴에 새겨놓을게. 잊지 않을게, 잊지 않을게, 절대로 잊지 않을게. 꼭 기억할게, 다 기억할게. 아무도 외롭지 않게. 1년이 가도 10년이 가도 아니 더 많은 세월 흘러도 보고픈 얼굴들 그리운 이름들 우리 가슴에 새겨놓을게. 잊지 않을게, 잊지 않을게, 절대로 잊지 않을게. 꼭 기억할게, 다 기억할게. 아무도 외롭지 않게. 잊지 않을게, 잊지 않을게, 절대로 잊지 않을게. 꼭 기억할게, 다 기억할게. 아무도 외롭지 않게.